여기가 어디냐? 와, 여기가, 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What's your job? 상상인그룹 계열사 탐방 콘텐츠 JOB소리. 오늘의 진행을 맡은 젊은 꼰대 곰지라.
네, 저는 메디카코리아 구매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성윤성 부장입니다.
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야, 여기가 메디카코리아. 메디카코리아는 어떤 회사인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메디카코리아는 76년에 <laughs> 동일신약 전신으로 2000년도에 지금의 메디카코리아로 사명을 변경한 전문의약품이랑 건강기능식품을 제조 및 유통하고 있는 제약회사입니다.
오, 어떤 건강식품이죠?
건강기능식품이 어떤 게 있는지는 위에 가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분들이 계십니다.
오, 그럼 2층으로 가볼까요?
네.
아, 여긴가요? 오, 아이고. 이런. 어? 내리자마자 무슨 수거함이 보이는데 이건 뭐죠?
이 폐의약품 수거함은 메디카코리아에서 서초구랑 같이 해서 지역사회 공헌을 위해서 유통기한이 지난 약품들을 폐기할 수 있게끔 설치한 함입니다.
근데 왜 폐의약품을 수거하시죠?
폐의약품을 일반 쓰레기에 버리게 되면은 환경오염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따로 분리배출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설치해서 저희가 구청이랑 같이 해서 분리수거할 수 있게끔 돕고 있습니다.
아, 환경 오염까지 대단하신데요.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오, 좋아요. 의약품인데 연구원분들 같은 분은 없나요?
그거는 향남에 있는 공장에 있고요. 저희 본사에는 그냥 내근 직원들이 많이 있어서 연구하는 그런 모습은 여기엔 없습니다.
아, 아쉽네요. 아,
그럼 저희 직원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가시죠.
직원분들이 어디? 어? 이건 뭔가요?
아, 저희 건강기능식품들인데요. 맨 위에 있는 거는 주당의 비결이라고 숙취해소제인데 에너지 드링크와 같은 성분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숙취해소와 피로회복이 같이 되는 그런 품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미작은 갱년기 여성한테 엄청 도움이 되는 지금 판매량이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
오, 오, 판매량 1등인가요?
네, 우리 꼼지락도 어머니가 있으시다면 미작을 꼭 권해드립니다.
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비비톡톡 시리즈는 성장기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는 제품들인데요. 키, 또 눈, 그다음에 장 등에 이제 도움이 되는 비타민들을 톡톡 캔디, 이렇게 입에서 터지는 그런 사탕으로 만든 되게 재밌는 제품입니다.
오. 그럼 저도 저걸 먹으면 키가 더 클 수 있는 건가요?
당연하죠. 근데 충분히 크신데, 저보다 큰데.
아, 네, 그럼 빨리 가시죠.
네.
이쪽은 저희 메디카 코리아의 브레인이라고 할 수 있는 개발팀입니다.
네.
신제품 개발 등을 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저희 개발팀에서 가장 아름다운 미모를 맡고 있는 개발팀 장윤지 대리입니다.
오, 미나! 안녕하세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don't be shy.
안녕하세요. 인터뷰 한 번만 도와주세요.
<laughs> 회사를 계속 다닐 생각은 있는 거죠? <laughs> 이쪽으로.
네.
네, 이쪽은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그 미작이나 그다음에 주당의 비결 그런 것들을 총괄하고 있는 생활건강사업팀입니다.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네, <laughs> 김종환 과장님입니다.
효능을 더 잘 아시겠네요.
술을 많이 마셔도 속이 괜찮다. 네, 다음 날이 너무 그거 마시고 제가 원래 주량이 소주 한 병인데 두 병까지는 커버가 가능합니다.
직접 드셔보신 건가요? 이 회사에서 존경하는 임직원분이 계실까요?
아, 이거 얘기를 잘해야 되는데. <laughs> 아무래도 저희 지금 두 대표님이 가장 네, 사회생활을 잘해야죠. 그러면
네, 그럼 여기서 밸런스 퀴즈 한번 가겠습니다. 내돈내산, 빈곤하게 혼자 밥 먹기 대 불편한 상사와 법카로 비싼 먹기.
혼자 먹을게요.
다음 부서로 가시죠.
오, 여기는 무슨 부서죠?
여기는 마케팅팀인데요. 메디카 코리아의 판매 매출을 분석하고 또 이제 제조 쪽에다가 얼만큼 만들어야 되는지 그 시장 분석을 하는 그런 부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What's your job? 여기서 무슨 일을 하시나요?
영어로 답해야 되나요?
아니요, 영어로 하셔도 제가 모릅니다.
아, 예. 저도 영어를 잘 못해서 예.
에헤이, 괜찮습니다.
예, 저는 이제 메디카 코리아 이제 마케팅 팀이고요. 예, 여기서 뭐 일한 지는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옆 부서 같은 경우에는 뭐 건강기능식품이고 뭐 다 다른데 저희는 이제 저희 회사의 주력인 이제 의약품과 관련해 가지고 여기에 이제 제품 매출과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제품을 많이 팔려면은 이제 앞에 아까 잠깐 말씀하셨듯이 이제 뭐 매출 같은 거 분석도 해야 되고요. 아니면 뭐 거래처 분석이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또 이제 제품을 홍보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파는 소비자 대상으로 뭐 교육이라든지 판촉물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이런 자료 등 만들고 뭐 <clears throat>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엄청 많은 일을 하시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밸런스 게임 가겠습니다. 휴일인데 업무 전화 많이 온다. vs 퇴근 10분 전 업무가 추가 야근하기.
아, 두 개 중에 제가 선호하는가요?
<laughs> 좀 더 나은 걸 고르시면 됩니다.
아, 둘 다 선호를 못 하겠는데. <laughs>
<laughs> 여기는 오,
제가 몸담고 있는 구매팀이고요. 저희 팀원인 이은주 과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준비가 되셨네요. 오.
생산에 제조에 필요한 원료와 자재를 구매하고 있는 팀으로서 퀄리티 높은 원료와 자재를 적정한 가격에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를 건네주시고 인터뷰 좀 응해주시겠습니까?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What's your job? 여기서 무슨 일을 하시나요?
저희는 영업관리팀이고요. 영업관리팀은 저희 의약품 매출, 수금, 거래처 관리, 또 이제 전국 병의원에서 처방하는 는 제품들이 처방하는 게 문전약국에 잘 공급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아, 근무하신 지가 혹시 얼마나 되셨나요?
네. 제가 이제 횟수로는 나이도 있고 이제 근속 연수도 잊을 정도가 돼서 <laughs> 2001년도에 입사했습니다.
오, 아, 그럼 한 살에 입사하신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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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여기는 무슨 팀이죠?
메디카 코리아의 headquarter인 총무팀, 인사총무팀입니다.
아, 인사총무팀.
네.
What's your job? 무슨 일을 하시나요?
아, 예, 메디카 코리아에서 인사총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홍진호 처장입니다.
메디카 코리아의 장점이 있을까요? 어? 어? 어?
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메디카 코리아의 사업기획실인데요.
What's your job?
저희 전략기획실 사업기획팀에서 하는 업무는 정부 지원 사업이랑 그다음에 회사에 대한 브랜딩, 그다음에 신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기획해서 이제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메디카 코리아에서 생산 공장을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생산 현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디카 코리아 생산본부 품질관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풍민 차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생산본부는 약 100여 명 정도 직원이 같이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요. 소속된 부서로는 품질, 생산, 연구, 관리부서 이렇게 4개로 나눠져 있고요. 저희 생산본부에서는 GMP라는 규정을 기반으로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해서 우수한 의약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디카 코리아에 재직 중인 공장관리부 소속 한성우 대리입니다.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공장관리부 소속이다 보니까 이제 제조를 지원하는 서포터 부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일을 처리할 때 시작과 끝을 저희가 이제 책임을 지는 부서라고 생각을 하고요.
안녕하세요. 메디카 코리아 중앙연구소에 근무하고 있는 신환수 부장입니다. 저희 회사는 지금 한 4, 5년 동안 매년 10%에서 한 15, 20% 정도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사장님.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찾아왔는데 어떤 히스토리가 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저희는 4대 영업 운영 방향이 있습니다. 첫째, 사람. 둘째, 신뢰. 셋째, 소통. 넷째, 열정. 네 가지 방향 아래 불철주야 현장에서 열심히 노력해 준 결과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상상인 그룹의 그 한 가족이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저희들도 일심동체가 돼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크닉 데이라든지 뭐 매월 먹거리 뭐 이런 신청이라든지 직원 복지가 조금 많아진 것 같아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요번에 피크닉 데이에도 참석했었는데 너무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전복 세트를 받았고요. 근데 너무나도 맛있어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
아, 열심히.
저희가 이제 새로운 가족들과 함께 하게 되니까 기쁘고 설레고 또 이제 아직 많이 만나질 못했는데 자주 만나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께서 그전에는 이제 추석 때 뭐 상품을 들고 가도 회사 다니는 게 맞냐? 아니면 너는 이제 안 다니는 건데 노는데 다니는 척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셨지만 요번에 이제 부모님께 두 번 다 보내드렸거든요. 이제 삼겹살 세트랑 전복 세트를 보내드렸더니 아, 회사 다니는 거 맞네 라고 하면서 좋아하셨어요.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네, 오늘 꼼지락님과 함께 상상인 가족 여러분 및 여러 많은 사람들한테 저희 메디카 코리아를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나 보람찼고요.
네, 저도 오늘 상상인 가족분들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요. 다음 콘텐츠도 네, 주세요! 주세요! 같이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주세요!
안녕하세요, 상상인 가족 여러분. 상상인 가족만을 위한 임직원몰을 소개해드립니다. 아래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저희 메디카 생활건강 기능식품을 50%에서 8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 많이 구입해주세요.